자, 부연 설명으로 제가 또 다음 단위는 시험에서 매우 자주 사용된다. 이거 말씀드렸지, 뉴턴 메타는 줄이고 뉴턴을 평방메타로 나누면 파스칼이 된다 라는 얘기를 했죠. 자, 그 중에 하나 1칼로리. 칼로리라는 건 뭐예요? 열량. 저건 어디서 나온 단위야? 저건 원래 영국 단위예요. 표준 단위는 아닙니다. 그러나 굉장히 보편적으로 쓰이고 있고 우리 시험에서도 잘 나오는 단위인데, 1칼로리는 물 1g을 1도씨 올릴 때 필요한 열량을 말합니다. 그러니까 저건 열량의 단위인데 그것은 곧 줄의 단위, 일의 단위와 같아요. 상호 호환이 됩니다. 그러니까 4.19배의 차이가 있어요. 그러니까 1칼로리는 4.19 줄이며 1kcal, 물 1kg을 1도씨 올릴 때 필요한 열량을 1칼로리라고 얘기한다면 그것은 4.19kJ이 된다. 열과 일은 상호 호환이 됩니다. 이건 또 뒤에 가서 열역학 법칙과 연결이 되는데 일의 열당량, 열의 일당량도 저 개념이에요. 자, 그러나 칼로리를 기준으로 우리가 이전에는 열과 일에 대한 이해를 했다면 이제는 줄을 기준으로 칼로리를 이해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줄이 더 중요한 시대가 된 거죠. 이전엔 칼로리가 더 중요했어요. 그래서 열의 일당량, 일의 열당량 그러면 칼로리를 기준으로 외웠었다고요. 그러나 지금은 시대가 바뀌었죠. 예. SI 체계로 바뀌면서 우리가 꼭 다른 건 기억하실 필요 없어도 줄을 기준으로 4.19 줄은 1kcal다 라는 개념을 갖고 계셔야 돼요. 그러면 1줄은 4.19분의 1칼로리가 되겠죠. 그것이 곧 일의 열당량이고 열의 일당량이 됩니다. 열과 일은 호환할 수 있어요. 일을 열로 바꿀 수 있고 열을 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물론 그 사이에 자연계에선 손실이 발생하죠. 예. 자, 어쨌든 4.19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4.19. 자, 아까 와트가 시간의 개념을 나눈 1줄이잖아요. 줄 per sec. 예. 그러니까 줄로 통일하면 와트 sec는 곧 줄이에요. 와트 sec. 이게 이제 단위가 너무 작으니까 이 뒤에 뭐라고 붙인 거예요? 와트 아워. 그래서 앞에다가 또 뭘 붙여요? 아, 단위가 작으니까 킬로를 붙여. 그럼 킬로와트 아워가 되는 거죠. 예. 그러니까 얘는 곧 1이잖아. 1. 그래서 나중에 이걸 뭘로 표현해요? 전력량으로 표현되죠. 네, 기계와 전기가 만나는 지점이죠. 자, 그런 지점인데 먼저 1kW라는 개념을 보면 그것은 102kg 중 곱하기 메타 per sec. 요 앞에 건 뭐예요? 힘이잖아. 킬로그램 중도 지구가 잡아당기는 힘이에요. 지구가 다 잡아당기는 1kg을 지구가 잡아당기는 힘을 1kg 중이라고 그러잖아요. 지구가 잡아당기는 힘에 속도를 더 붙이면 걔가 곧 1율이 되죠. 그 앞에 보시면 와트잖아요. 와트. 와트 1율입니다. 1kW는 102kg 중 메타 per sec. 요건 나중에 어디서 쓰냐면 펌프 용량 구하기 위해서 써요. 자, 그래서 그 뒤에 보시면 1kW라는 1율, 그것은 열량으로 바꾸면 시간당 860kcal를 발열하는 것과 같다. 시간 내에 계속해서 860kW. 이런 얘기고요. 자, 마력이라는 개념이 두 가지입니다. 두 가지. 근데 필기에선 나올 가능성이 높아서 실기에선 사실 안 나와요. 잘 안 나와. 잘 안 나오는데 실기에선 나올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. 건축 설비에서 사실 마력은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. 예, 동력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일반 기계에선 굉장히 큰 의미를 갖고 있죠. 그런데 일반 기계는 아니니까. 그러나 뭐 상식적인 수준에서 본다면 요게 이제 프랑스 마력이고 이게 영국 마력, 영미 마력. 예, 미국과 영국에서 쓰는 마력과 프랑스에서 쓰는 마력이 좀 틀려요. 그러니까 우리가 자동차에서 쓰는 마력은 PS 마력이고요. 그러니까 영미 마력이니 뭐 프랑스 마력이니 이렇게 하지 마시고 horsepower, PS 마력 이렇게 구분하시면 될 텐데, horsepower는 국제 표준입니다. 근데 PS는 국제 표준이 아니에요. 약간 작죠. PS 마력은 어디에 쓰면 동력기구에 주로 PS를 씁니다. 왜 PS를 썼냐? 좀 작아요. 작으니까 마력수가 크게 보이잖아. 그러니까 대부분 자동차 회사가 저 PS를 기준으로 마력을 표현합니다. 뭐 프랑스 마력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거 중요치 않아요. 그냥 PS 마력, horsepower. 그러니까 PS 마력은 사실은 시험 문제에 나오기 어렵습니다. 국제표준도 아니기 때문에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. 예. HP 마력, horsepower를 의미하는 것이 그나마 국제표준이기 때문에 horsepower만 상식적인 수준에서 기억하시면 되고, 얘는 예, 기억 안 하셔도 됩니다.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1마력은 860kcal per hour를 말한다가 중요한 관점이죠.